올해부터 체육회장도 체육인들의 선거로 뽑게 됩니다. 오는 20일 열리는 경남도 체육회 선거에는 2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이 카허 카잼 한국GM 사장과 비정규직 해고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회담 날짜를 잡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밀양에서는 여중생들의 나눔 봉사가 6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해 초등생 방화셔터 목기임 사고와 관련해 당시 기기 결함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해고를 앞둔 한국GM 창원공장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또 거리로 나왔습니다. 직장을 잃게 되는 날이 보름도 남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허성무 창원시장은 카허 카잼 GM 사장과 대면 날짜까지 잡고 있습니다. 회담이 성사될 수 있을까요? 송국회 기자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인 23일은 한국 GM이 근무제 전환을 예고한 날입니다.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맡아온 2교대가 1교대로 바뀌게 됩니다. 해고로 인한 빈자리는 사내 인력으로 대체됩니다.
지금 520여 명이 이제 공모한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개 부서가 있지만 한 개 부서는 80명이라는 이제 그 합격자 명단을 발표를 한 상태이고요.
지역 정치권에서 해고 철회를 꾸준히 요구해왔는데도 생산량 감소로 어쩔 수 없다는 GM의 입장은 요지부동입니다. 이제는 허성무 창원시장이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창원시는 해고 철회와 관련해 허 시장과 카허 카잼 한국 GM 사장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면 일정은 다음 주쯤으로 잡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허성무 시장께서 한국 카젬 사장을 직접 만나겠다. 그런 말씀하셨고, 관계, 그날 그 회담에 동석했던 그 공무원들에게 바로 지시를 했습니다. 면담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라고.
현실적으로 지자체가 한국 GM의 비정규직 해고 문제에 대해 행정적인 제재를 가할 수는 없습니다. 중앙정부도 기업 노사 간 문제이기 때문에 선뜻 나서지 못한다는 시각도 나옵니다. 하지만 노동자들의 대거 실직 사태는 지역 경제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만큼 허 시장이 전면에 나선 겁니다.
창원시 의회는 회담 성사 여부에 따라 추후 대응 방향을 설정하기로 했습니다. 해고를 일주일 앞두고 한국 GM 해고 노동자들은 또 거리로 나온 가운데 허 시장이 제안한 회담을 카허 카잼 사장이 수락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헬로TV뉴스 송국혜입니다.
올해부터 체육회장도 체육인들의 선거로 뽑게 됩니다. 첫 민선 체육회장이 탄생하는 것이지요. 경남에선 2명의 후보가 출마해 첫 왕관을 노리고 있습니다. 권정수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지자체장이 겸임하며 대부분의 재정까지 지원해왔던 도시군 체육회. 그러다 보니 선거 때면 체육회는 특정 후보의 선거 조직으로 악용된다는 지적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체육을 정치와 분리하자는 취지로 국민체육진흥법이 개정되면서 경남도 체육회장도 처음 선출됩니다. 경남에선 2파전으로 치러집니다. 권영민 전 경남도 체육회 상근부회장은 민간체육회의 예산 확보와 도약을 이끌 적임자임을 강조합니다.
저는 지사를 네 분이나 보좌하였기 때문에 지금 민간인 체육회장으로 교체되면서 어려움이 상당히 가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산 확보인데 경험을 통해서 그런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데에도
최하위권인 경남의 성적을 상위권으로 올리며 능력을 인정받은 만큼 공약에도 체육 발전의 의지가 담겼습니다.
생활체육 활성화, 그 다음에 둘째는 엘리트 체육 부활, 셋째는 체육 복지 정진, 그리고 사무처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 그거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김오영 전 경남도체육회 상임부회장은 젊고 강한 새로운 경남체육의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엘리트 체육의 발전이 생활체육 활성화로 이어지고 또 생활체육 활성화가 엘리트 체육의 발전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역할들이 경남체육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순기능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경남체육회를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다는 포부인 만큼 시체육회 지원과 인재 양성 등을 공약에 담았습니다.
종목별 단체와 시군체육회의 지원을 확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내 1,000명 이상 공기업, 8공기업의 실업팀을 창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체육대학을 설립을 해서 우리 체육인재 육성에 기여를 하도록.
두 후보 중 첫 왕관을 차지할 후보는 누구일지 그 결과는 오는 20일 마산 실내체육관에서 447명의 선거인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헬로TV 뉴스 권정숙입니다.
추운 겨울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나눔 활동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밀양에서는 여중생들의 특별한 나눔 봉사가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자체 바자회를 통해 벌어들인 수익으로 연탄을 사고 직접 배달하며 어려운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렬로 쭉 늘어선 학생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혹시나 손에서 놓칠까 조심스레 옮기는 건 사랑을 담은 연탄입니다. 아직도 연탄불로 추운 겨울을 나고 있는 홀로 어르신들을 위해 밀성여중 학생 60여 명이 나섰습니다. 조금은 어색하지만 즐거운 나눔 봉사의 현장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연탄 봉사 해봤는데요. 아직까지 이런 연탄을 쓰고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했고 만화 속에 있던 연탄 모습이 그대로여서 되게 신기하고.
거동이 좀 불편하신 분들 좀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가 따뜻한 마음을 나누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동참하게 됐어요.
이날 학생들이 배달한 연탄은 720장, 학교 근처인 교동과 내이동 취약계층 6가구에 가구별로 연탄 100여 장을 전했습니다. 이렇듯 학생들의 손에서 손으로 전해지는 따뜻한 연탄 나눔은 어느덧 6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매년 학생회 주최로 자체 바자회를 열어 벌어들인 수익금으로 연탄을 구입하고 어르신 집까지 배달하는 사랑의 연탄 나눔은 학교의 전통이 됐습니다. 요양원 등 어르신 시설에 방문해 즐거운 음악을 선사하는 연주 봉사도 또 다른 전통 중 하나입니다. 오는 28일 현악반 학생들은 밀양 시립요양원 어르신들께 따뜻한 선율을 전할 예정입니다.
졸업하는 선배들도 같이 동참을 하고 전 교사와 학부모들까지도 이 소문이 나서 심지어 김치를 담가와서 같이 이렇게 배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순수한 그 뜻을 잘 계속 개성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고.
갈수록 추워지는 연말, 학생들이 이웃에게 전하는 사랑의 온기가 주위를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장보영입니다.
추운 겨울철 한시가 급한데 차량 유리에 성에가 껴있다면 참 난감하죠. 겨울철 불청객 성에의 올바른 제거법을 알려드립니다. 스마트폰 리포트 김호진 기자입니다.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차량 안과 밖의 온도 차이로 발생하는 성에. 차량 유리에 성에가 끼면 앞이 보이지 않아 운전을 할 수 없습니다. 특히 1분 1초가 바쁜 출근 시간 운전자들에게는 참 난감한 일입니다.
저녁에 있으면 앞이 안 보이니까 운전이 하는 데는 불편하지.
때문에 사람들은 카드로 앞유리를 긁어도 보고 히터를 켜는 등 각자의 방법으로 성에를 제거합니다.
물은 항상 가지고 다니니까 물 부어가지고 열선을 켜면 열선 스위치를 작동시키면 좀 빨리 녹는 것 같더라.
지역 누리꾼들에게 각자의 성에 제거법을 물어봤습니다. 소주를 붓거나 알코올이 들어간 워셔액을 사용한다는 댓글까지 저마다 다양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렇다면 이 중 차량 외부 유리의 올바른 성에 제거법은 무엇일까? 가장 좋은 건 약국에서 에탄올을 구입해 외부 유리에 뿌리는 겁니다. 또 에탄올을 준비하는 게 번거롭다면 히터를 켜 차량 앞유리의 온도를 높여주는 방법도 추천합니다.
시동을 걸고 엔진과 변속기 1분 정도 워밍업을 하고요. 히터를 강하게 틀어서 제거하는 방법이 간편하면서 불필요한 비용을 줄일 수 있고요.
하지만 뜨거운 물을 붓거나 카드로 유리를 긁으면 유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또 성에를 제거하기 위해 와이퍼를 작동할 경우 와이퍼가 상처를 입어 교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성에가 끼지 않게 하려면 지하 주차장에 차량을 주차하거나 유리창에 신문지나 박스를 깔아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겨울철 불청객 유리창 성에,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인 만큼 조금 늦더라도 확실하게 제거해서 타는 게 중요합니다. SCS 김호진입니다.
김해 초등생 방화셔터 목기임 사고와 관련해 당시 기기 결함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찰은 국과수가 지난 9월 홍성웅 학생이 사고를 당한 방화셔터의 조작장치에서 결함 요소를 발견할 수 없었다고 결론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현재 사람의 조작 실수로 사고가 발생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학교 행정실장과 방화셔터 조작 담당자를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입건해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의령군의회가 내년도 예산안을 무더기로 삭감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의령군의회는 지난 17일 열린 제249회 군의회 제2차 정례회 4차 본회의에서 의령군이 제출한 예산안 4,467억 2,300만 원 중 174억 원을 삭감하는 수정안에 의결했습니다. 특히 의령 테니스장 6억 4천만 원 등 전액 국비 지원 사업을 비롯해 정부가 우수 지자체를 선정해 지원하는 공모 사업마저 삭감하면서 일각에선 군의회의 집행부 길들이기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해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근 들어 하락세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올 초부터 하락이 계속됐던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지수가 지난 9월부터 회복세를 보이다 11월에는 소폭 반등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감정원의 올해 매매가격 지수를 보면 올 1월 88.95에서 10월 82.57까지 떨어졌다가 11월 82.69로 올랐고 전셋값 지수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김해시는 아파트 거래량도 10월 기준 17,492건으로 작년 최저점보다 7,000건 늘었다며 주택시장 회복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통영시가 내년 3월 입학하는 중학생을 대상으로 교복 구입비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입학과 전학일 기준 통영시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으로 통영 지역 중학교뿐 아니라 지역외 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도 포함됩니다. 통영시는 2020년 중학생 교복 구입비 지원을 시작으로 2021년 고등학생까지 확대할 계획으로 도에서 30%를 부담하고 시에서 70%를 분담해 1인 30만 원의 현금을 지원합니다. 합천군이 아동을 위한 아동복지기금 조례를 제정하고 운용을 시작했습니다. 아동복지기금은 지난 5월 발표된 포용국가 아동복지정책에 따른 것으로 아동 발달 특성에 따른 교육과 아동복지 조사 연구, 저소득 아동을 위해 지원되는 제도입니다. 지난 12일부터 시작된 합천군 아동복지기금은 18일 기준 1억여 원을 돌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달부터 스마트폰으로 합천사랑 상품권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합천군은 재단법인 한국간편결제진흥원과 모바일 합천사랑 상품권 발행 업무 협약을 체결해 모바일 상품권 발행과 운영 플랫폼의 신기술 적용 등 양 기관의 적극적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2일부터는 금융기관 방문 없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입출금 계좌를 등록한 후 5%에서 10% 할인된 금액으로 모바일 합천사랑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통영 지역 청년들의 공간 통영 청년세움이 18일 문을 열었습니다. 통영 청년세움은 구 한전 직원 숙소를 리모델링해 만 18세 이상 만 39세 이하 청년을 대상으로 활동 공간과 다양한 청년 지원 사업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이날 개관식을 시작으로 청년 취창업 지원, 청년 커뮤니티 활성화 사업, 문화 여가 활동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합천군이 겨울철 스포츠팀 전지훈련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합천군에 따르면 이번 달부터 진행되는 2020년 동계 전지훈련에 현재까지 50개 축구팀과 1개 야구팀에서 1,300여 명의 선수들이 훈련 참가를 확정 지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합천군은 동계훈련 방문팀에 전문 심판 도입과 체육시설 사용료 감면, 주요 관광지 무료 입장과 같은 편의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해에도 4개 종목 40개 팀에서 모두 1,300여 명의 선수들이 동계훈련차 합천을 찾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사단법인 대한한돈협회 함안군 지부가 돼지고기를 함안군에 기탁했습니다. 한돈협회 함안군 지부는 18일 함안군청을 방문해 군내 소외계층을 위해 전달해달라며 돼지고기 350kg을 함안군에 전달했습니다. 함안군은 이날 기탁된 돼지고기를 군내 독거노인 330세대와 경로당 50곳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우리 지역 인사동정입니다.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19일 오후 1시 반 경남 무인선박 규제자유특구 MOU를 체결합니다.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은 18일부터 24일까지 베트남 교육정보화 추수지도에 나섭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오후 4시 시정과제위원회 정책 컨퍼런스를 갖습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은 오전 10시 제224회 김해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2차 본회의에 참석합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오후 2시 환경시설 기부채납 협약식을 갖습니다. 박일호 밀양시장은 오후 2시 생물자원 증식연구센터 개소식에 참석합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오후 6시 반 거제시 자원봉사의 날 기념행사에 참석합니다. 강석주 통영시장은 오전 9시 통영시 새마을부녀회 김장 담그기 행사에 참석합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오전 11시 함안군 새마을 지도자 대회에 참석합니다. 날씨입니다. 목요일에는 집에서 나서실 때 옷차림 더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목요일 거창의 아침 최저기온 영하 5도, 함안 영하 4도로 출발하겠고요. 낮에도 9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는 기온차가 커서 체온 조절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며 비 소식은 없겠지만 주말로 갈수록 더 추워지겠습니다. 토요일 창원의 낮 기온은 6도에 그치겠습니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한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당분간 빨래나 세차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기온이 낮은 산간도로나 교량, 터널 입출구에는 길이 언 곳들이 있을 수 있는 만큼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CJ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